한국어는 동사 위주의 언어예요. 근데 영어는 명사 위주의 언어거든요. 애초부터 다른 언어예요. 다르다 보니 접근법이 달라야 되거든요. 근데 명사가 중요하니까 명사 앞에 항상 a, the, some, 소유격 이 네 가지가 항상 명사 앞에 있는 거예요. 대통령이 혼자 안 다니잖아요. 보좌관도 있고 비서도 있고 같이 다니잖아요. 영어에서 명사는 너무 중요해서 혼자 안 다녀요. 명사 앞에 무엇이 있는지를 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A, the, some, 소유격 이것만 보면 명사를 바로 찾아낼 수 있어요. 전치사가 80개 정도예요. 80개를 어떻게 다 외우냐고요. 그래서 이제 좀 이 정도는 알면 좋겠다 하는 게 20개 정도거든요. 근데 사실 20개도 많아요. 그래서 뭐 필수 전치사라고 한 5개 정도만 알아도 대화하는 데 도움이 되더라고요. 다섯 손가락, 다섯 전치사. 자, with, to, for, in, of. 5개만 알아도 웬만한 대화는 다 됩니다. 네, 명사는 바뀌지 않거든요. 명사가 바뀔 일이 뭐가 있겠어요. 한국말도 마찬가지예요. 의자 하면 단수, 의자들 하면 복수가 되는 거예요. 영어도 마찬가지거든요. S나 ES만 붙는 거예요. 명사는 안 바뀌어요. 근데 동사가 계속 바뀌거든요. 그래서 동사의 변형을 이해하는 게 엄청 중요한 거예요. 어떤 언어든 동사가 바뀌는 거예요. 일본어, 중국어 마찬가지예요. 동사의 변형만 잡으면 반은 해결한 거예요. 우리가 다들 미래지향적인 삶을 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하려고 할 때가 되게 많단 말이에요. 하려고, 할, 하기 위해서, 하기 위해 이런 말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말을 할 때 전부 to동사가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to동사를 모르면 아무리 공부해도 소용없는 거예요. 이제 동사가 to동사로 바뀌고요. 그다음 동사 ing로 바뀌고 동사 ed로 바뀌거든요. 근데 이것이 문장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알아야 해요. 왜냐하면 이 동사 바뀌는 것들이 be동사나 have와 같이 다른 문법으로 또 사용이 되거든요. 진행형이나 현재 완료나 이런 걸로 사용되기 때문에 동사 연결법은 반드시 알고 넘어가셔야 해요. 영어를 길게 말하는 방법은 세 가지예요. 전치사, 동사 변형, 문장 세 가지 방법인데, 우리가 문장이라고 말할 때는 그 주어 동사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전치사 동사 변형으로 연결이 안 될 때 주어 동사를 사용해서 문장으로 가는 거예요. 제가 화성 남양에 살고 있는데 그 근처에 제부도라는 섬이 있거든요. 이제 모세의 기적이라는 섬인데 제부도에 갈 수 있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어요. 제가 항상 학생들한테 강조해서 이야기하는데, 첫 번째는 길로 갈 수 있고요. 두 번째는 길로 걸어서 갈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차로 갈 수 있고요. 세 번째는 케이블로 갈 수가 있어요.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말을 연결할 때 세 가지 방법이 있는 거예요. 무조건 외우시면 절대 안 돼요. 전치사, 동사 변형, 문장 세 가지 중에서 본인이 연결할 방법을 선택해서 길게 말씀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여기서 말하는 that이 학교에서 가르치는 문법으로는 관계대명사라고 해요. 사람일 때는 who를 쓰고요. 사물일 때는 which를 써라 하고 가르치거든요. 근데 이 문법이 사실 영어에서는 제일 어려워요. 왜냐하면 한국어는 이렇게 명사가 있잖아요. 명사 앞에서 다 명사를 수식하고 서술해요. 근데 영어는 다르거든요. 영어는 명사가 가운데 있어요. 뭐 간단한 말은 앞에서 수식, 복잡한 말은 뒤에서 서술, 갖다 붙이는 거예요. 그럴 때 사용하는 것이 that이거든요. 어떤 명사를 딱 주고 내가 명사를 설명할 거야 하는 시그널을 that으로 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that을 모르면 말을 수식하거나 서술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that만 정복하면 영어 공부는 끝난 거예요. that을 모르시면 영어 공부는 접으셔야 돼요. 제가 항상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 예. 조건, 시간, 양보 등을 나타내는 그런 문장들이 있거든요. If, because, though 같은 말들인데요. 이런 단어 뒤에는 주어 동사가 와요. 근데 그 전치사와 구분해서 사용하는 법을 배우셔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전치사는 뒤에 명사랑 동명사가 연결이 되고 접속사는 뒤에 주어 동사가 붙어요. 그래서 어떤 말이 어떻게 붙는지 알아야 내가 말을 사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는 사실 품사 싸움이에요. 학생들한테 항상 얘기하거든요. 품사를 알아야 제대로 쓸 수 있는 거예요. 전치사는 전치사, 접속사는 접속사. 구분해서 사용할 줄 알면 너무 좋은 거죠.